안녕하세요. 군만두로 굉장히 유명한 중국집 오구반점에 다녀왔습니다. 을지로 3가역 근처에 위치한 노포입니다. 가서 군만두와 짜장면을 먹었습니다. 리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구반점은 을지로 3가 2번 출구 근처에 위치한 중국집입니다. 1953년부터 개점한 이후 75년 동안 영업 중인 중국집입니다. 외관은 오래된 느낌이 납니다. 가게 주소가 5-9번지라서 오구반점이라고 합니다. 창에는 각종 중국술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중국집보다 흡사 술집 같은 느낌도 납니다. 다양한 고량주도 나중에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명성 있는 집답게 온갖 맛집으로 선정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식탁에는 물병, 젓가락, 간장, 식초 등이 보입니다. 가게가 청결한 느낌은 아닙니다. 메뉴판입니다. 저희는 짜장면과 군만두를 시켰습니다. 짜장면 가격이 5,500원이면 적당한 느낌입니다. 네, 주문을 하니 기본 단무지, 양파, 춘장이 나옵니다. 중국집에 딱 기본찬이 나옵니다. 군만두를 찍어 먹기 위해 간장을 세팅했습니다. 간장에 식초를 뿌려 짠맛을 중화하고 매콤함을 추가하기 위해 고춧가루를 뿌렸습니다. 기본 짜장면입니다. 가격은 5,500원입니다. 기본 비주얼의 짜장면입니다. 양파, 양배추, 돼지고기, 대파 들어가는 재료가 심플한 일반 짜장면입니다. 면은 얇고 노란색을 띠는 일반 면이며 소스색은 진해서 비빌맛이 납니다. 습관처럼 춘장의 느끼함을 잡기 위해 고춧가루를 뿌렸습니다. 먼저 짜장면을 맛봤습니다. 면은 일반 배달 중국집 면입니다. 가늘고 엄청 탱탱한 느낌은 아닙니다. 저는 굵은 면발을 좋아하는데 면이 얇아서 조금 아쉬웠습니다. 짜장면의 경우 느끼하지는 않습니다. 느끼하다기보다는 짠 느낌의 간입니다. 좋게 말하면 담백합니다. 끝에 약간 고추기름 맛이 느껴집니다. 맛을 봤는데 개인적으로 우와 하고 맛있다는 느낌은 없습니다. 일반 짜장면이랑 큰 차이를 못 느꼈습니다. 개인적인 취향이지만 짜장면만 드실 거면 굳이 방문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양파입니다. 맛집 양파는 어떨까요? 짜잔, 그냥 양파입니다. <laughs>
뭔 개소리야!
이 집의 하이라이트는 군만두입니다. 8개에 8,000원입니다. 일반 중국집 군만두처럼 길지 않습니다. 겉 질감은 굉장히 바삭바삭하게 보입니다. 기름을 너무 많이 먹은 느낌 및 오래된 느낌도 없습니다. 만두소는 돼지고기와 부추의 단조로운 조합입니다. 돼지고기는 선홍색을 띱니다. 가게에서 직접 빚은 만두라고 합니다. 맛을 보았습니다. 젓가락으로 만두를 집을 때부터 바삭한 느낌이 납니다. 속에 다진 고기는 정말 촉촉하고 부드럽습니다. 돼지고기와 부추로 굉장히 담백하고 조화로운 맛을 냈습니다. 튀김도 예술입니다. 기름통에 튀기고 프라이팬으로 한 번 더 튀긴 느낌의 바삭한 질감입니다. 이곳은 군만두 맛집입니다.
다 먹었습니다. 군만두가 정말 맛있고 짜장면은 평범합니다. 계산하는데 요즘 가게에서 잘 안 보이는 잉어들이 보입니다. 확실히 노포 분위기입니다. 총평을 하자면 이곳은 군만두를 정말 잘하는 집입니다. 앞은 바삭하고 뒷면은 촉촉합니다. 군만두에 중국 빠이주를 한잔하고 싶습니다. 이 리뷰가 도움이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술읽는 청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